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선거철이 돼서 노무현 정신 타령하는 사람들을 비판 먼저 하겠습니다. 몇 번이고 말씀드리지만 정치인이나 혹은 지망생들이 괜한 핑계거리나 언플용으로 노무현 정신을 써먹는 건 매우 잘못됐다고 봅니다. 물론 이건 특정인이 독점할 수 있는 구호와 가치는 아니라고 보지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선거 앞두고 갑자기 나타나서 김대중 노무현 정신 타령하는 사람들을 제가 정말 싫어하는데요. 그런 정신을 어떻게 계승 발전시킬 수 있을지 평소에 고민하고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이걸 알리는 게 우선 아닐까요? 이뿐만 아니라 지금 신당에 가기 위해 별별 소리들이 다 나오는데 확실히 선거 시즌이 왔구나 싶습니다. 이런 기준으로 바라봐야 된다 보고요. 실제로 탈당한 이낙연 씨는 이준석 씨한테 이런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낙연이라면 개항을 해서 이재명 대표와 붙겠다. 진짜 붙을 거라 생각하고 저런 말하는 거겠습니까? 아무튼 이낙연 전 대표는 이준석 전 대표의 최근 공약에 부정적인 견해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인과성과 세밀함이 부족하다. 측근이 이렇게 지적하자 이건 합리적 지적이고 동의한다. 이런 입장을 전했다고 하죠. 한마디로 지금 교통공사의 적자가 큰 건 사실이지만 그게 꼭 경로 우대 때문에 발생한 건지는 인과관계가 입증된 바 없다. 그리고 대도시는 어떻게 할 거고 농어산촌 그리고 경로우대가 반드시 필요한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건지 대안이 부족하지 않냐, 더 세밀하게 분석했어야 된다. 이런 비판이 나온 상황입니다. 지금 온라인상에서도 굉장히 뜨겁게 붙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준석 전 대표가 젊은 층들을 사로잡기 위해 갈라치기를 했다는 비판은 빠짐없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선거철이 다가왔다는 게 다시 한번 느껴지는 건 심상정 씨는 민주당과도 선거연대 가능하다, 그리고 실제 움직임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해서 이 또한 또 뜨겁게 불탔는데요. 과거 정의당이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를 다들 뻔히 봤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지금 민주당은 내일 강성희 의원 과잉 진압 규탄 간담회를 연다고 하는데요. 대통령실 향해 강하게 비판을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내일 오전 폭력 제한 및 거짓 해명 규탄 기자간담회가 열린다 하고요. 입을 틀어막고 사지를 들어 끌어내리는 대통령실, 전국민 듣기 평가에 이어서 전국민 영상 보기를 시작한 거 아니냐. 독재 시대에나 있을 법한 충격적인 사건에 대통령실은 해괴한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다. 그래서 즉각 국민께 사과하고 김용현 경호처장을 경질하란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요. 조국 전 장관은 북한의 김정은 고모부 장성택 씨가 끌려나가는 장면이 떠올랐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실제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 충격적인 장면이었고요. 이후로 어떻게 되는지도 소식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국힘 김태우 양산시 의원이 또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원피스 나미의 가슴을 저렇게 만지면서 대놓고 인증샷을 올린 겁니다. 도대체 저게 뭐하는 인간입니까? 여직원 상습 성추행 의혹까지 받는 상황에서 더더욱 논란을 키웠고요. 역시 국힘 의원이다. 하라는 정치인 안하고 저게 뭐하는 거냐, 이런 반응들이 대부분입니다. 심지어 지금 이미 탈당했다고 하는데요. 저런 인간이 다시는 발붙이지 못하도록 우리가 계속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